최근 우루과이 팀 분위기가 비상사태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한국을 가벼운 일 승 상대 정도로 여겼지만 승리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루과이 에이스 수아레스는 김민재 앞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기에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카타르 현지에서 자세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천부적인 득점 감각을 가진 최고의 스트라이커 수아레스. 그는 리그와 팀을 가리지 않고 엄청난 활약을 펼쳤고 스페인 명문 클럽 바르셀로나에서 트레블과 챔스 우승을 일 회 달성, 그리고 라리가 사 회 우승을 이끌면서 백구십팔 골로 구단 최다 득점 삼 위에 오른 화려한 커리어를 쌓은 월드 클래스 선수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과 경기에서 그는 김민재 앞에서 삭제되어 버렸는데요. 모두의 예상과 달리 한국은 점유율을 우위로 가져가며 지속적으로 압박했고 우루과이가 역습하는 구도로 경기는 진행되었습니다. 굉장히 치열한 경기였고 우루과이의 파상 공세를 한국이 잘 막아내었죠. 결국 경기 후반 병장 축구로 일관하던 수아레스가 빠지고 카바니가 투입되자 경기 분위기는 바뀌었습니다. 전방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던 수아레스가 나가자 이때부터 한국이 좀처럼 하프라인에서 빠져나오질 못했고 벤투 감독이 타이밍 좋게 총 세 명을 교체하며 승리에 대한 의지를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비록 승리하진 못했지만 사실상 조 최약체를 다투던 한국 입장에서 굉장히 선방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의외였던 것은 한국이 중원 싸움에서 전혀 밀리지 않았다는 점이죠. 경기 전만 해도 발베르데, 벤탄쿠르 등을 중심으로 한 우루과이는 이번 월드컵 참가국 중 사실상 최강의 중원 라인업을 가졌다고 평가받았고 반대로 한국은 중원이 취약점 중 하나라고 꼽히고 있었는데 한국이 왕성한 활동량과 타이트한 움직임을 통해 발베르데를 효과적으로 견제하며 좋은 경기력을 펼쳤습니다. 거기다 한국의 센터백 조합의 수비도 좋았습니다. 보통 센터백 조합은 자기 자리를 지키며 볼을 운반하는 선수와 볼 경합을 펼치거나 들어오는 선수를 전담 마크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김민재와 김영권은 자리를 지키기보다는 서로 자리를 바꿔가며 김민재가 볼을 운반하는 선수와 볼 경합을 다투어주고 김영권은 들어오는 선수를 전담 마크했습니다. 한마디로 한국이 조직력에서는 우루과이보다 월등히 앞섰습니다. 우루과이는 종종 날카로운 역습을 보이기는 했지만 루이스 수아레스가 존재감이 전혀 없었고 다르윈 누네스 또한 위협적이긴 했지만 큰 찬스를 놓치는 등 마무리가 부족했습니다. 무리뉴 감독의 평에 의하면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선수들은 개인보다 팀을 위해서 뛰지만 유럽 선수들은 개인 커리어를 위해 뛴다며 아시아 선수들이 강한 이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특히 무리뉴 감독은 아시아 최고의 선수 손흥민을 지도하면서 언제나 팀을 위하는 그의 자세에 아주 만족하며 한국인들은 겸손하고 무엇이든 배우려 한다고 하며 박지성을 지도했던 퍼거슨 감독의 심정을 알 것 같다. 손웅정 선생은 정말 훌륭한 지도자다. 그를 만나보니 손흥민이 어째서 이렇게 훌륭한 선수인지 알 것 같다. 라는 말을 남기며 손흥민과 한국 선수들에 대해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했습니다. 한편 우루과이 입장에선 졸전을 펼쳤기 때문에 팀 분위기가 말이 아닌데요. 특히 비난의 대상은 에이스 수아레스를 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카바니 투입 이후 우루과이 경기력은 확 살아났기 때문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카바니 역시 몇 차례 위협적인 모습은 보였지만 김민재 앞에서는 꽁꽁 묶여 제대로 된 슈팅을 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우루과이는 김민재를 필두로 탄탄한 조직력을 선보인 한국 김영권, 김문환 등 수비 라인을 좀처럼 벗겨내지 못했고 김승규 골키퍼 역시 위험한 순간마다 적절히 처리하며 안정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결과 우루과이는 한국을 상대로 유효 슈팅을 단 한 차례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부상 여파 때문인지 몸싸움에서 평소보다 소극적이었지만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팀원들의 사기를 북돋았습니다. 특히 풀타임을 소화하는 부상투혼의 동료들도 열심히 뛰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논란의 중심이었던 이강인 교체 역시 화제가 되었는데요. 후반전 상대 선수들이 지쳐있을 때 조커카드로 투입된 이강인은 전매 특허인 탈압박 능력을 통해 여러 차례 좋은 기회를 창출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로써 벤투 감독이 쓰는 선수만 쓴다는 비판은 조금 잠잠해졌는데요. 벤투 감독이 그동안 이강인을 전술적인 이유로 철저하게 관리하고 숨겼다는 것이죠. 이번 경기로 대한민국은 랭킹 포인트를 칠 점 얻으면서 피파 랭킹 이십팔 위에서 이십칠 위로 한 단계 상승했습니다. 다가오는 가나전, 전문가들은 한국이 우세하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우루과이전처럼만 한다면 승리할 수 있을 텐데요. 부디 부상 없이 멋진 경기력으로 한국팀이 승리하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